그래도 계속 몇 분 하다 보면은 근력도 생기는 게 느낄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클럽을 털어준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경재 프로입니다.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오늘의 주제는 이 릴리즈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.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릴리즈를 하는지, 그리고 이제 가장 hot topic 중에 하나죠. 치킨윙. 어떻게 하면 치킨윙을 없앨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거기에 대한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많은 분들이 이 릴리즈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모르십니다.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을 보면은 뭐만 하면은 릴리즈가 제대로 안 됐어, 릴리즈가 너무 빨랐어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정작 그분들께 물어보면은 이 정확한 릴리즈의 모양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. 릴리즈의 모양, 백스윙 들어간 다음에 보시면은 어때요? 흔히 말해서 저희가 scooping이라고 하는데, 사실은 이 모양이 올바른 릴리즈의 모양이에요. 다만 여기서 다른 점은 어느 타이밍에 이 모양이 나오냐에 대한 질문인데, 프로들 같은 경우는 이걸 치고 공을 가격한 다음에 빠르게 그 모양이 만들어져요. 자, 지금 측면에서 봤을 때 클럽이 정확하게 일자로 서져 있죠. 이 클럽이 일자로 서져 있는 상황에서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갖다 대볼게요. 보세요. 클럽이 정확하게 스퀘어로 떨어집니다. 근데 우리 흔히 아마추어 분들이 말하는 릴리즈를 보면은 이렇게 제껴버리거든요. 아무것도 안 해요. 그냥 갖다 댈게요. 클럽이 많이 닫혀 있죠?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는 너무 많이 손목이 과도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훅을 유발하거나 불필요한 드로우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물론 여기서 손목이 덜 돌게 되면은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고 푸시도 날 수 있는 겁니다. 이 모양 좀 치킨윙 같지 않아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치킨윙처럼 보이죠? 하지만은 우리 왼쪽 팔, 그러니까 어깨에서 이 팔꿈치 그리고 이두 이 사이가 어떤 모양이 나오냐에 따라서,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치킨윙이 생기고 안 생기고의 차이입니다. 치킨윙을 대부분 보시면은 이 모양이에요. 어떻게 돼요? 이 팔꿈치가 밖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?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치킨윙이 생기는데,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치고 난 다음에 이 팔꿈치를 좀 더 안쪽으로 넣어줘야 돼요. 몸통 겨드랑이 쪽으로 좀 더 붙여서 릴리즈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시고, 두 가지의 팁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왼손으로만 그립을 잡습니다. 왼손으로만 그립을 잡고 팔뚝을 잡을게요. 그리고 가볍게 탕, 탕, 탕 이렇게 스윙을 해보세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팔꿈치가 안쪽으로 들어오고, 안쪽이 들어오니까 치고 난 다음에 전완근이 회전이 되면서 손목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죠?
측면에서 봤을 때 정확한 릴리즈가 만들어진 겁니다. 오른손을 대볼게요. 자, 우리가 원하는 릴리즈의 모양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연습을 공 없이 그냥 매트에 두고 그냥 탕, 탕 느껴보는 거예요. 계속 헤드를 탁 떨어뜨리고, 그러면은 이거를 많이 하면 어떻게 하면 헤드를 공 뒤에다가 툭툭 떨어뜨리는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괜히 팔로스루를 길게 해야 돼, 스윙 크게 해야 돼 한다고 해가지고 쭉 이렇게 던질 필요가 없다 이거죠. 왼쪽 겨드랑이가 몸에 붙어가지고, 그리고 팔꿈치가 살짝 안쪽으로 돌면서 클럽 헤드가 가볍게 빠져나가는 거를 말합니다. 또 한 가지의 팁은 이제 클럽 헤드 커버를 가지고, 이제 대부분 주로 이 백스윙 들어갔을 때 이 오른쪽 팔꿈치가 떨어지니까 겨드랑이가 벌어지니까 그 헤드 커버를 오른쪽에 놨는데 반대로 왼쪽에다 놓는 거예요. 이렇게 놓으시고 스윙을 가볍게 하는 거죠. 동일하게 탕, 탕. 그래서 굳이 피니시까지는 할 필요 없고, 자, 공을 그냥 가볍게 반스윙만 해줄 거예요. 탕 놓고 백스윙 올라갔다가 탕 놓겠습니다. 올라가고 탕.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 보시면은 내 왼팔이 어떻게 이동해야 되는지, 어떤 느낌으로 내려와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. 특히 이제 한 손으로 이제 하는 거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왼팔에 근력을 조금 요구를 하지만은 그래도 계속 몇 분 하다 보면은 근력도 생기는 게 느낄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클럽을 털어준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올바른 릴리즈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치킨윙을 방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. 오늘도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은 주변 지인분들과 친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주시고, 다음 영상에는 조금 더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